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내추럴 보디빌더와 약물 보디빌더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일단 내추럴 보디빌더들과 약물 보디빌더 사이에는 동기와 노력, 그것의 차이가 있습니다. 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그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내추럴 보디빌더로서 가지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내추럴 빌더와 약물 빌더를 왜 나누냐, 왜 굳이 같이 운동하는 사람인데 나뉘어서 편을 갈라서 싸움을 만들려고 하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자면은 공정한 경쟁, 선의의 경쟁이 더 이상 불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경쟁의 진정한 가치는 상대를 이기고 뭐 짓밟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존경하는 상대로부터 이제 본인이 인정받고자 하는 것, 그런 것에 진정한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만약에 상대방을 이기고 짓밟고 패배시키는 것이 경쟁의 의미라면은 그게 싸움이랑 뭐가 다릅니까? 그냥 전쟁이랑 뭐가 다릅니까? 제 말은 이겁니다. 진정한 경쟁의 가치란 좋은 의미에서 시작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상대와 내가 존경하는 상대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나도 열심히 했어. 나도 당신처럼 존경받을 만큼 노력했어. 열심히 했어. 이것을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출발하는 게 경쟁입니다. 그런데 어느샌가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내가 너를 이기고 금메달을 따겠어. 내가 너를 이기고 뭐 상금을 타겠어. 이런 식으로 변질되었다는 거죠. 그 변질을 주도함에 있어서는 저는 스테로이드 빌더, 약물 보디빌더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여러 내추럴 보디빌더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 같은 무대에서 이제 약물 보디빌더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뭐 또 그로부터 인정받고 이해받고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내추럴 보디빌더로서 얼마나 노력했고 힘을 써왔는지 그런 부분을 이해받고 싶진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추럴 보디빌더들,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유전적 한계에 도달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본인 스스로의 한계에 도달하는 것이 그것 자체가 목적이고 동기입니다. 변화도 더디고 회복도 더딥니다. 그런 더딘 변화와 이제 느린 회복으로 인해서 피로감도 당연히 있겠죠. 근데 그런 피로감을 이겨내고 스스로 끊임없이 동기부여해가며 이제 운동을 하는 빌더들입니다. 반면 로이더 빌더들은 조금 다릅니다.
본인이 갖고 있는 유전적 한계에 도달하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이미 유전적인 조작은 이루어져 있습니다. 경쟁자를 이기는 것이 목적이고 동기입니다. 변화도 빠르고 회복도 빠릅니다. 네. 그렇게 변화도 빠르고 회복도 빠르다 보니까 스스로 운동할 때마다 운동하면서 자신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동기부여가 저절로 되겠죠. 스테로이더들에게 동기부여란 건 굉장히 쉬운 겁니다. 내추럴 보디빌더들은 절대로 쉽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몸을 만들고자 이제 뭐 친구가 물어보거나 이제 회원님이 오셨다, 뭐 이런 경우에 뭐 순진한 고객이나 뭐 경험 없는 사람들 뭐 이런 분들 앞에서 아, 두세 달이면 몸 만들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 식의 헛된 꿈을 주지 않습니다. 실제로 쉬운 길을 택하지 않았죠. 치트키를 쓰지 않았죠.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약물의 길을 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직접 경험해본 결과 굉장히 힘들고 변화도 더디고 뭐 두세 달 만에 이룰 수 있는 그런 결과가 아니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려운 걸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laughs> 고객이 오겠습니까? 당연히 힘들겠죠. 고객이 오겠습니까? 아니 어렵다고, 아니 등록해가지고 몸 만들라고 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두세 달 가지고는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내추럴 보디빌더한테 배우겠습니까? 반면에 스테로이더들은 조금 다릅니다. 쉽게 말합니다. 헬스장 또는 PT 받으러 온 회원들께 두세 달 식단 빡세게 하고 운동 열심히 하고 내가 하라는 대로 따라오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부푼 꿈을 안고 이제 몸짱이 이제 식스팩을 받고 이제 뭐 큰 가슴 근육, 뭐 큰 어깨 근육, 뭐 이런 걸 바라면서 헬스장, PT샵을 등록하러 온 사람들은 이제 기대에 부응이 되는 거죠. 아, 두세 달이면 되구나, 열심히 하면 되겠네, 파이팅 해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왜 그렇게 말하냐면은 실제로 쉬운 길, 치트키를 썼기 때문입니다. 스테로이드 약물 같은 이제 뭐 성호르몬 제제나 뭐 성장 호르몬 제제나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그들은 이제 직접 경험해본 결과 운동을 하고 스테로이드를 하니까 변화도 빠르고 회복도 빠르고 스스로 동기부여도 되고 좋거든요. 그래서 몸은 빨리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쉽게 말하는 겁니다. 이제 본인의 사진을 걸고 뭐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뭐 포기하지 말라, 뭐 진정한 열정, 가슴에 뭐 타오르는 그런 열정을 보여줘라, 뭐 이런 식의 동기부여를 하곤 합니다. 근데 과연 그런 동기부여 설교를 할 자격이 있는 걸까요? 네. 물론 저는 내추럴 보디빌더고 프로의 세계에 입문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프로로 전향하기 위해서는 약물이 불가피한 현실을 알고 있습니다. 인정합니다. 이제 내추럴로 뭐 올림피아에 출전해서 뭐 이제 상위 랭커로 가겠다, 뭐 이런 식의 꿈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네.
물론 프로 보디빌더로 입단하기 전까지, 입문하기 전까지 내추럴 보디빌더로서 이렇게 가지고 있던 그런 고뇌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는 바가 없기 때문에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스테로이드를 쓴 보디빌더들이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가, 운동을 해라, 열심히 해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는가 말입니다. 스테로이드, 성호르몬제, 성장호르몬제 등등 의사 처방 없이 의료 목적 외로 전문 의약품을 오남용하여 이제 본인의 유전적인 한계를 깨는, 본인의 유전적인 한계를 조작하는 그런 결과로서 만든 몸, 그것을 걸고 이렇게 동기부여를 실제로 할 수 있냐는 말입니다. 저는 할 수 없다고 보거든요. 정 동기부여를 하고 싶다면 약물을 써서 만든 몸이 아니라 그 전에 내추럴 시절 때로 돌아가서 그때의 그 운동관, 그때의 그 가치관이라든가 그런 부분을 실질적으로 떠올려 보면서 그 과거 속에서 동기부여를 시켜줘야 합니다. 지금은 안 됩니다. 약물을 쓴 상태에서는 안 됩니다. 잘못됐습니다. 약물을 써서 만든 몸이 아니라 내추럴로서의 그때 그 시절을 떠올려서 그 당시 마음가짐을 전달하라 이겁니다. 운동기술이나 식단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가르쳐 줄 수가 있겠죠. 몇 년간의 노하우, 몇 년간의 경험 이런 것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렇지만 동기부여 문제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